사랑의 하나님, 보혈의 강을 지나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왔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의 얼굴을, 얼굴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친히 말씀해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와 회복과 도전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전쟁 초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에 탱크를 몰고 진격해 왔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수도 키이우 삼 일 컷 이러면서 마구 밀려오는 러시아 군대를 막기 위해 자원해서 나선 이십 대 초반의 한 해병대 군인이 있었습니다. 자동차에 지뢰를 싣고 가서 우크라이나 남부와 크림반도를 연결하는 헤르손주 헤니체스크 다리를 폭파했습니다. 덕분에 전쟁 초기에 러시아군의 진입을 막았고 우크라이나 군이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 장병의 유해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 모든 이들은 무릎을 꿇고 경의를 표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친 희생적인 죽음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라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원작으로 잉그리드 버그만과 게리 쿠퍼가 연기한 매우 감동적인 영화입니다.
Maria, listen. Don't say anything. We won't be going to America this time. But always I go with you wherever you go. Understand? You go now, Maria.
No, no, I stay with you, Roberto. I, I...
No, Maria. What I do now, I do alone. I couldn't do it if you were here. Whichever one there is, is both of...
No, no, I stay with you.
No. Each of us must do this thing alone. This thing alone. Do it for each other.
No.
But if you go, then I go with you. That way I go too. Remember, you're me too. You're all there will ever be of me now. Stand up.
Roberto, let me stay, please, please.
Now they can't stop us ever. She's going on with me. Yes, my...
영화 맨 마지막 장면에서 우리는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총에 맞아 부상당한 몸으로 다리 폭파의 임무를 맡은 로버트가 사랑하는 여인 마리아를 살리기 위해 마리아를 말에 태워 보냅니다. 그리고 울부짖으며 로버트를 두고 가지 않으려는 마리아에게 로버트가 말하잖아요. Always I'll go with you wherever you go. 네가 가는 곳에 나도 너와 함께 갈 거야. If you go, I go. 너는 나고 나는 너다. 죽도록 아니 내가 죽어서라도 너를 살리겠다는 여인의, 연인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서 남아, 남아가지고 악당들에게 총을 쏘다가 저항하면서 죽습니다. 비극이지만 한없이 아름답습니다. 이런 자기 희생적 사랑 앞에서 우리는 그만 감정이 북받, 북받쳐 오르고 순식간에 무장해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도 크게 감동하셨습니다. 성고난주간 십자가 죽음을 며칠 앞둔 화요일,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다가 잠시 헌금함 앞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헌금하는 사람들을 주목하십니다. 화려한 옷을 입은 몇몇 부자들이 거들먹거리며 나타납니다. 땡그렁 땡그렁 헌금함에 돈을 넣으면서 난 이만큼 드렸어 라고 크게 외칩니다. 그런데 행색이 초라한 한 가난한 과부는 부끄러운 듯이 전 두 렙돈이에요 라고 기어드는 목소리로 주머니를 탈탈 털어 헌금함에 넣습니다. 검은 옷에 헤어질 대로 다 헤어진 헌옷을 입은, 헌옷을 입은 나이든 여인의 행색은 영락없이 남편을 일찍 잃은 가난한 과부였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헌금함에 넣은 두 렙돈은 얼마 정도의 가치를 지니고 있을까요? 렙돈은 헬라에서 가장 작은 화폐 단위입니다. 렙돈이 백이십팔 개가 모여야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이 됩니다. 그러니까 과부의 두 렙돈은 하루 품삯을 요즘으로 십만 원으로, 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약 삼천 원 정도 되는 셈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요즘 물가로 치면 두 끼 정도의 식사비에 해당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아주 적은 돈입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가난한 과부에게는 하루 생활비 전부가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예수님 오랫동안 준비해 오신 온 인류를 향한 십자가의 자기 희생적인 죽음을 앞두고 이 가난한 과부의 자기 희생적인 헌금에 감동하셨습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은 감동하셨을까요? 가난한 과부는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넣었습니다. 수중에 남은 게 하나도 없었어요.
물론 우리는 가난한 과부가 어떤 이유로 생활비를 다 드렸는가 그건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 아마 없는 형편에서도 무언가 하나님께 정말 감사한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받은 은혜가 너무 커서 하나님 다 드려도 모자라요. 주님의 은혜에 비하면 너무 부족하지만 이것뿐이에요. 그러면서 기꺼이 자발적으로 드렸던 것입니다. 나를 위해 쓸 것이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무거운 짐처럼 여겨지는 곳에서 희생적인 헌금은 불가능합니다. 마음이 가는 곳에 돈이 가고 돈이 가는 곳에 마음이 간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돈은 인격 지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인은 그저 돈을 드린 게 아니라 자기의 마음과 몸과 삶 전부를 드린 셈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말고는 의지할 데가 하나도 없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가득 차 있습니다. 물론 가난한 과부가 매일 이렇게 희생적인 헌금을 드렸다고는 생각할 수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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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할 수 없는 거죠. 제가 예전에 개척교회를 시작해서 부교역자 부부를 모셨어요. 첫 달 전도사 사례비를 드렸는데 그분이 그것을 다 헌금으로 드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속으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한 달 동안 대체 뭐 먹고 살까? 그래서 담임 목사인 제가 전도사 사모님이 조금 아프셨으니까 사모님 치료비 명목으로 사례비 해당하는 돈을 다시 드렸어요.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우리의 희생적인 헌금에 대해서 하나님도 아휴, 제가 뭘 먹고 살까? 그러면서 더 속으로 애태우실 것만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에 감동하시면 우리에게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 계산적인 사람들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결코 먼저 손해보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머리 굴리느라 골치가 아프잖아요. 우리는 경제적인 동물인지라 실익을 따지고 효용성을 셈하고 수지타산이 맞지 않으면 손을 털어버립니다. 때로 얼굴을 싹 바꾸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가 대체 언제 감동할까요? 자기를 희생하는 사람을 마주할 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무엇일까요? 벚꽃일까요? 솔로몬의 화려한 옷일까요? 바로 자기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때로 우리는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지켜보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고 카타르시스를 경험하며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우리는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자셨지만 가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지혜로운 분이시지만 어리석은 자들과 함께 어울리시고, 고귀하신 분임에도 기꺼이 천한 자들과 함께 밥을 먹으셨습니다. 거룩하신 분인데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오직 사랑한다는 이유 그 하나만으로 마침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살이 찢기시고 모든 피를 흘리시며 물을 다 쏟으시기까지 죽도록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 온전히 담겨 있습니다. 오래전에 저의 자, 어머님의 <clears throat> 장례식 때 제가 읽은 조사입니다. 나의 스승이신 어머니, 저는 어머니에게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어머니는 예수님처럼 자신의 마지막 남은 한 조각의 살점과 핏방울을 끝까지 쏟아붓는 희생적인 사랑의 화신이었습니다. 만일 어머님의 몸이 쇳덩어리라면 지금쯤 온통 쇳가루가 될 정도로 저희 형제 자매를 위해 몸을 아끼지 않으셨지요. 그렇습니다. 어머니의 자기 희생적 사랑 덕분에 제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 사랑이 저를 지탱합니다. 그러나 저희 어머니는 예수님처럼 저를 대신해서 죽어주실 수는 없었습니다. 조국을 위해 몸을 바치고 신념을 지키기 위해 죽고 때로 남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지만 예수님처럼 모든 인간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심장을 통 크게 내어주신 분은 없습니다. 뇌과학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우리의 그 대뇌의 두정엽 부분에 계산을 담당하는 부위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계산을 너무 잘해서 이 부위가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셈이 참 빨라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 부위가 전혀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고 그래요. 셈이 느리고 계산을 잘 못하고 그야말로 계산 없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기 머리에 잠깐 손을 얹으시고 두정엽에 내가 이 두정이 발달된 사람인지 혹은 그렇지 않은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쩌면 자기 희생적인 사랑은 바로 이 계산을 담당하는 부위가 비활성화되는 것이지 않을, 않을까요? 그래서 계산을 중지하는 것입니다. 계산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요즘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을까? 그냥 내가 널 사랑해 라는 말씀 한마디 툭 던지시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았을까? 왜 꼭 이 방식이어야 했을까? 인류, 인류 구원을 위해 더 화려하고 멋있고 극적인 방법은 없었을까?
역사의 어느 한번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사의 어느 정점에 예수님께서 천군 천사를 이끄시고 불말과 불마차를 타고 오시는 것입니다. 아, 이 그림에 불마차가 저 뒤편에 있는데 마음 착한 사람만 보입니다. 저는 분명 불말과 불마차를 준비하라고 그랬는데 어떡합니까? 제 조교의 실력이 이것뿐인걸요. 어쨌든 불말과 불마차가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늘 한복판에 예수천국, 불신지옥 이렇게 빨간 글씨로 써, 크게 써놓으면 사람들이 알아서 머리를 조아리고 무릎을 꿇고 경배할 것 같지 않아요? 그토록 쉬운 방법을 내버려두고 하필이면 왜 십자가에서의 죽음이어야 했을까요? 차라리 소크라테스처럼 한 잔의 독극물을 마시는 것으로 고통을 짧게 끝내실 수도 있었잖아요. 왜 하필이면 십자가를 지셔야 했을까요? 예수님 날 위해 죽으셨네, 왜 날 사랑하나. 겸손히 십자가 지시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손과 발 날 위해 찢기셨네, 왜 날 사랑하나. 고난을 당하여 구원했네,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내 대신 고통을 당하셨네, 왜 날 사랑하나. 죄 용서 받을 수 없었는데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주님 갈보리 가야 했나, 왜 날 사랑하나. 여러분, 국내 영화이든 해외 영화이든 인질극을 다루는 영화 참 많지 않습니까? 딸이나 아내를 납치하고는 거액의 몸값을 요구하는 인질범들이 있습니다. 그럼 대부분 남편 또는 아빠는 은행에서 돈을 탈탈 털어 인질범에게 가져다 줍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딸과 아내의 목숨은 하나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모든 돈을 다 가져다 주더라도, 가져다 주어서라도, 아니 남의 돈을 빌려서라도 사랑하는 딸과 아내를 찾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랑 앞에서 우리는 계산을 못합니다. 계산이 안 됩니다. 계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제 몸값은 얼마나 될까요? 최근에 양키스 구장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바람의 손자 이정후의 몸값이 육 년 천육백사십억 원이라고 그래요. 평균 연봉만 이백칠십삼억인 셈이죠. 저는 얼마나 될까요? 아, 시장에 내놔도 별로 안 쳐줄 것 같지 않아요? 죄악 덩어리에 벌레보다 못한 존재고 게으르고 사악해서 갖다 버려도 누가 주워가지도 않을 것 같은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숱한 허물과 실수와 실패와 잘못으로 인해 고쳐 쓸 수도 없는 바보 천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우주보다 제가 훨씬 더 비쌀 것 같습니다. 우주를 팔아서라도 저를 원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지은 우주와 너라는 제목의 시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와 너, 우주를 비워 너로 채울까? 우주를 채워 너를 빚을까? 우주를 다 주고 너를 살까? 우주를 버리고 너를 잡을까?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저를 보시면 그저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도무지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사랑하는 자기 아드님을, 아들 예수님을 통째로 내어주셨습니다. 자, 그러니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동하면 우리도 계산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에 감동하면 우리의 전두 대상 피질이 활성화되고 심장이 뜨거워지고 가슴이 벅차오르게 되어 무언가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간, 삶의 자리, 지혜, 능력, 돈, 몸, 건강, 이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일 뿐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내 것인 양 고집부리고 꽉 움켜쥐고 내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나의 이익에 보탬이 되는 대로만 사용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핑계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말은 그럴듯하게 하면서도 우리의 손과 발은 정말 인색합니다. 제가 십오 년 전 성금요일 채플에서 <clears throat> 바로 이 자리에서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렇게 설명하곤 했습니다. 칠판에 십자가를 그리고는 그 한가운데 빨간 하트를 그려놓습니다. 예수님이 온 인류를 향한 불타는 심장을 활짝 여시고는 I love you so much, 나는 너를 이토록 사랑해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이 열리면 그 선명한 글씨를 볼 수 있습니다. 제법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괜찮지 않아요? 근데 갑자기 제 마음속에 선명하게 이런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설명하는 너는, 그렇게 가르치는 너는 정말 나에게 그렇게 고백한 적이 있니? 라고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소름이 끼치도록 깜짝 놀랐어요. 그동안 살아오면서 제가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말한 적이 과연 없었을까요? 심지어 온 맘 다해 사랑한다고, 사랑합니다 나 예수님, 아주 많이요, 그것뿐이에요, 찐찐찐 찐이에요, 이렇게 한 적이 없었을까요? 근데 제가 입술로는 그랬는지 모르지만 정말 삶에서는, 행동과 태도에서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안 죽을 정도로만 예수님을 사랑한 거였어요. 딱 거기까지 계산해서 손해보지 않을 정도로만 헌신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속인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속여왔던 것이죠. 정말, 정말로 몇 날 며칠을 두고 회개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올라가셨는데 아이고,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다. 너무 억울해. 내 죄도 아닌데 내가 왜 남의 죄를 몽땅 뒤집어써야 하는데? 그러면서 후딱 내려오셨다면 어땠을까요? 그래, 간도 떼어내면 나중에 다시 자라니까 조금 떼어줄 수 있지. 신장 한 개 이식하면 다른 하나가 또 남으니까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야. 그런데 하나밖에 없는 심장은 도무지 줄 수가 없어. 안 되겠다. 도로 물으면 안 될까? 더, 더, 더 좋은 다른 방법을 찾아볼까? 아니면 지금 말고 다음 기회에 한번 해보자. 이러면서 십자가에서 손을 털고는 없던 일로 해버리실 수도 있었잖아요. 결정적인 순간에 군병들에게 잠깐 멈춰! 라고 소리칠 수도 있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계산을 멈추셨어요. 계산할 줄 몰라서가 아니에요. 셈이 서툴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계산하기를 거부하신 거예요. 다른 길은 없다고, 더 좋은 방법은 없는 거라고 하나님의 좋으신 뜻을 순순히 받아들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자기를 내어주시고 비우시고 자기를 낮추시는 자발적인 사랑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기 희생적 사랑의 절정을, 클라이맥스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야 수많은 사람에게 자기의 생명을 나누어 주셨고 마침내 모든 인류를 향한 영원한 생명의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목요일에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써 제자들에게 이렇게 사, 자기를 희생하는 섬김의 삶을 살도록 요청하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희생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희생이 처음부터 기획된 것이라거나 그 최종 결과를 미리 내다보며 보상을 기대하면서 행동한 게 아니라는 거죠. 물론 우리는 가난한 과부가 매일 생활비 전부를 헌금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옥합을 한 번 깨뜨린 마리아가 번번이 옥합을 깨뜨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여인, 생활비 전부인 두 렙돈을 헌금하며 드린 가난한 과부와, 가난한 과부와 그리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의 자기 희생적 사랑은 복음이 전파될 때마다 두고두고 기억되는 것입니다. 이런 자기 희생적 사랑은 우리의 뇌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타적으로 긍휼을 베풀므로써 행복했던 경험들을 뇌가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복하게 되고 그것이 쌓이면 패턴이 되고 습관이 되고 마침내 인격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예, 파리 올림픽과 최근에는 전영 오픈에서 부상 투혼했죠. 아, 그러면서 배드민턴 금메달을 딴 안세영 선수의 게임을 보면 팬심을 드러내겠습니다. 마치 스포츠의 경지를 넘어 예술적인 감동을 얻게 됩니다. 체력, 기술 그리고 근성이 세계 일 위인 셈이죠. 근데 그것은 정말 수없이 많은 반복과 연습으로 가능한 거였어요. 최근에 인터뷰에서 반복에 지치지 않아야 한다라는 말을 남겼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희생적 사랑도 반복해서 훈련을 쌓아야 합니다. 평소에는 일도 자기 희생적이지 않은데 단 한 번 딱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 희생적인 삶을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자기를 희생했더니 영광의 경험, 행복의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제 이게, 이게 정말 되는 거구나, 이런 경험을 하게 되고 그와 유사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 똑같이 자기 희생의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행복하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습니다. 나누고 베풀, 나누고 베풀수록 더 커지는 기쁨을 누리고 희생할 때 고통보다 더 큰 행복을 우리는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이기적인 유전자만이 아니라 이타적 유전자도 함께 갖고 있는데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이기적인 사람에서 이타적인 사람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자기 희생적 사랑의 충만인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계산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나 성령 충만할 때 마치 계산을 담당하는 두정엽이 비활성화되는 것처럼 계산하지 않을, 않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어느 정도 여건이 되기 때문에 줄 수 있는 데서 주는, 남에게 떼어주는 것, 사실 이것도 어려운 일이죠. 베풀 수 있는데 베푸는 것, 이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도무지 줄 수 없는데 주는 것은 정말로 대단한 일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희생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눈동자에 우리의 자기 희생적 사랑의 자국들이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마치 사진을 찍듯이 이 땅에서 반드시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희생하는 훈련을 쌓아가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과 헌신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것입니다. 성령님은 두 눈을 크게 뜨고 우리를 주목하실 것입니다. 감동하신 하나님께서 기쁨과 행복의 미소를 띠고 우리를 너그럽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자기 희생적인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